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오동통한 쪽파를 가지고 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래 먹는 쪽파는 정말 힘이 불끈 솟는다고 하거든요. 이 쪽파 장아찌에 이 뉴슈가만 조금만 들어가 보면요, 아작아작 하면서 기가 막혀 보입니다. 그리고 이 뉴슈가가 들어가면은 이 쪽파의 매운맛이 엄청나게 심하거든요. 근데 뉴슈가만 들어가면은 매운맛이 싹 사라지거든요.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고기에 싸 먹어도 맛있고 밥 반찬으로 먹어도 그냥 최고의 쪽파장아찌 아닙니까? 그럼 쪽파장아찌 확실한 비법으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정리 잘 되었죠? 김대석 셰프 집밥 레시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물이 끓고 있을 때 천일염 한 스푼 넣습니다. 소금을 이렇게 잘 녹도록 저어주세요. 소금이 녹았으면은요, 먼저 쪽파를 넣어줍니다. 뿌랭기부터 먼저 담가줘야 됩니다. 이 뿌랭기가 매운맛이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뿌랭기부터 이렇게 담가서 한 20초 정도 먼저 데쳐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20초가 지나면은 이파리를 넣어줍니다. 이거는 오래 데치는 거 아니라 이파리 넣고 10초만 더 하고요. 이렇게 푸른빛이 올라오면은요, 가스불을 얼른 끕니다. 그리고 찬물에 빨리 식히겠습니다. 잽싸게 식혀갖고 뜨거운 열기만 빼주면 됩니다. 충분히 물기를 빼주세요. 지금부터 간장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200ml 컵으로 2컵, 설탕 반컵, 진간장 1컵 반 사용합니다. 이 컵은 200ml 컵입니다. 멸치 액젓 3스푼. 멸치 액젓이 좀 들어가야지 감칠맛이 나거든요. 예, 3스푼입니다. 감초 1개입니다. 촬영 10분 전에 뜨거운 물에 담가서 불려 놓은 겁니다. 감초가 들어가면 땡기는 맛이 나죠. 오늘의 포인트, 뉴슈가 4분의 1스푼입니다. 이 뉴슈가만 들어가면요, 쪽파가 아작아작 하면서요, 쪽파에 또 매운맛도 싹 잡아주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 뉴슈가 꼭 한번 넣어 보십시오. 설탕이 녹도록 이렇게 살짝 저어주고요. 그리고 매실청 4분의 1컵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 켜고요. 소주하고 식초는 다 끓이고 식힌 다음에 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끓어 올라오면은요, 한 5분 정도만 중불로 끓이면은 딱 알맞거든요. 이렇게 끓어 올라오면은요, 불을 중불로 낮춥니다. 이제 중불로 해서 5분만 끓여주면 됩니다. 끓인 지가 5분이 지났습니다. 간장물이 이제 잘 됐네요. 여기서 가스불 끄고 감초를 빼지 말고 그대로 놔두세요. 좀 더 우러나오게요. 그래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붓도록 하겠습니다. 홍고추 1개, 청양고추 2개 사용하겠습니다. 고추는 절반으로 이렇게 살짝 간장물이 잘 배게끔 이렇게 해서 위에다 올려주면 됩니다. 홍고추가 들어가서 색감이 좋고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또 칼칼하니 괜찮습니다. 간장물이 완전히 다 식었습니다. 제 역할을 다한 감초는 건져내고요. 여기에 이제 식초 7분만 넣습니다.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시큼하거든요. 7분면은 140ml입니다. 방부 효과를 위해서 소주 한 컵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살짝 섞어준 다음에 간장물만 부으면 이제 끝납니다. 야, 간장물도 딱 맞네요. 쫙 잠겨불고 그냥 정확히 해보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충분히 어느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서늘한 베란다에 3일 정도 보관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3일 뒤에 뵙겠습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제가 아침 일찍 2개 정도 먹어봤거든요. 아삭아삭합니다 진짜. 이렇게 뉴슈가를 넣어갖고 하니까 매운맛이 싹 사라지거든요. 꼭 한번 해보십시오. 드디어 쪽파 장아찌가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쪽파 장아찌는 따끈한 밥하고도 잘 어울리거든요. 삼겹살 구워갖고 똘똘 말아갖고 먹으면 너무 맛있어갖고 엔돌핀이 팍팍 솟아불 것 같습니다. 주부님들 오늘 시장이나 마트 가면은 쪽파가 분명 보일 겁니다. 무조건 구입해서 만들어 보십시오. 정말 잘했다고 생각될 겁니다. 오늘 쪽파 장아찌 만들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보내주십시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